오늘 네. 아, 솔라도 좋네요.
아, 리그의 천자, 리그의 천자.
이 선수. 자, 이렇게 되면 아, 기뻐하고 있어요. 기뻐하고 있어요. 드디어 한 개 세트를 얻었으니까.
파게티씨 재태 안 봐야죠 이제.
아, 뭔 소리예요?
아싸, 제 재태 뽀개 내 존나 열심히 해야지.
요즘 하도 감각이 무뎌, 무뎌져가지고요. 예, 출보도 못 쓰는 경우가 있더라고요, 보니까.
<laughs> 와우.
<laughs> 요즘 손이, 손이 안 따라줘요.
늙었네.
진심에 심각 안 돼.
아니, <laughs> 진짜, 진짜, 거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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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 무슨 치매, 치매 걸린 것처럼, 예, 출부도 못 써요, 막, 보면은.
아니, 아니, 풀보다 못 쓴다는 건.
야, 푸페에서 먹을 만한 욕은 다 들은 것 같아요. 출부도 못 쓰는 게 푸페냐, 이러면서.
아유, 스핀 뭐하냐, 쟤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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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?
아, 아, 내 목표 삼 분이 사라졌네.
나 스핀 뭐해?
내 목표 이제 이 점 먹.
뭐 사라졌는데요? 제가 꼴등인데? 뒤에서? 뒤에서 두 번째인데?
왜 이맵 했을까?
아,
왜냐면 지난번에 병마형하고 떨어졌거든.
아,
아니, 이맵이 더 아닌 것 같은데?
뭐 지한 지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겠지.
아, 힘내세요. 지금, 예? 저랑, <laughs> 저랑 같이 게임하면 붙을 확률이 훨씬 더 높이 올라갈 텐데, 다른 사람들보다.
어, 뭐야?
지금 탭 보는 사람들한테 저랑 같이 한다는 거는 거의 로또 당첨급인데.
어? 아, 멘티스 어렵다.
아니 근데 이 공템만 하면은 다들 오디오가 사라져.
아니, 왜, 왜 이렇게 다들,
아, 진지하게 해야죠, 당연히. 공부하는데.
어, 너무 다들 말도 없이 열심히 하시는데.
너무 오디오가 사라져서 좀 놀래. 그래, 열심히 해야죠, 짜파게티씨. 일요일에만 열심히 하시면 됩니까?
아, 라인 노선?
저분 일요일만 열심히 하시네.
역시 개인전으로 탭 봐야 돼. 야, 저기는 뭐하냐? 왜 거기서 꼬라박냐?
어우,
어, 야, 어, 기회다.
생각 안 돼?
안 된다.
라샤.
아니, 무슨 기록이 십삼 초가 말이야, 이게?
안 된다.
아씨.
와, 들어왔다.
아싸, 짜파는 이겼다. 아, 나 빵점이네. 아씨. 아, 아니구나.
이야.
일 점이구나.
아우, 저 빵점이야, 빵점.
스핀이 마이너스 일이야.
그냥 계속 빵점 할래. 아, 빵점 너무 편하다. 치기 너무 편해. 어, 그거 들면 나 황눈, 황눈 탈까 보다.
티 안 나요.
아,
아, 그런 거 타면 저도 황눈 타요?
왜 이거 좋은 건데.
그러니까 황눈도 얼마나 좋은데 왜 다들 웃어?
니 그랬다가 욕먹을걸, 황누는?
<laughs> 아, 왜요? 부트 타는 거랑 뭐가 달라?
다른데?
오호.
다른데요?
아,
다른데요?
짜파씨.
부티엑스이는 좋아요. 상급이에요.
부티엑스 좋아요.
어, 황눈 좋아요.
굿샷, 굿샷입니까?
황눈, 황, 아, 황, 황, 심심할 때마다 터진 게 황눈인데.
황, 황는 전도, 황는 전도사야? 아씨. 누가 밀어가지고 죽어버렸어. 끝났는데? 나 마이너스 일인데? 아. 공세당했는데?
야, 스킨이.
어, 이 맵에서 짜파한테 공세당하네.
아니, 뭐야, 내 뒤에 사람이 있잖아.
어.
어, 뭐야?
뭐 짜파가 벌써 저렇게 먹는다고 순위를?
아. 아, 아.
어? 저기 앞에 있다.
와, 오늘 몽상, 극혐.
아, 어, 뭐야?
어?
아, 씨, 그래.
아, 메리트 씨. 아.
아, <laughs> 보셨어요?
아, 메리트 씨.
아, 왜 직관하세요?
어, 뭐야, 짜파가 뭐야, 사 등이야?
뭐 하세요, 다들? 어?
아니, 사 등하고 뭐 하세요, 넌 뭐. 거의 뭐, 혼자 지금 계속 일 등 하는 것처럼 얘기하시네.
아니,
가등하고 유세 떠시네.
아, 말씀드렸잖아요.
야, 짜파가 내보다 점수 일 점 높아.
생 맞습니다.
저, 제가 일 점 나요. 말 다 했는데.
야.
와, 난리 났다.
제발 좀 갑시다. 왜 그러십니까?
어,
왜?
어,
아우, 안 죽으시네, 스피님.
아, 왜 짜파 왜 내 뒤에 있는데, 바로 뒤에.
보낼라 했는데.
뭔가 좀 기분이 별론데?
어!
아, 씨부레.
정권님 빨리 죽여봐요. 빨리 죽여, 엘제라.
아!
와, 짜파 존나 멋있다. 와, 무슨 길도 없는데, 나 무슨 공사 시작하는 줄 알았어, 저기.
아,
아, 칠 점이다.
상남자, 이게. 벽돌. 아, 실패.
오우.
지금 다 스핀. 지금
야, 너 몇 점이야?
아싸.
졸라 빡센데, 지금 테스트.
아싸, 사 점.
정말 이제 아직 안 정했어.
<clears throat>
어, 갓겜했어.
아니, 안 되겠어. 좀 뽑아야 되는 거지.
카트가 카트 했다는데 뭐 문제 있나?
아, 탈출.
아니야, 이거는 올라가기 전까지 탈출 아니야.
좀 오라 좀 떼고 하시면 안 돼요?
스핀이 가고.
아, 그거를 그렇게 들어오니.
가세요.
역시 구매분 좀 할 줄 아시네요, 짜파게티 요리사님.
아이고.
가세요.
아, 들어가세요.
야, 나 두 자리 될 수 있겠는데 이러면?
한 번만 더 나한테 갓겜 해봐, 진짜.
안 통해요, 그런 거, 형님.
아니, 나 일부러 막자한 거 아닌데? 부스터가 없어서 그런 건데?
아, 아니, 저기요?
네?
저기요?
네?
아니, 그렇게 들어오시면 어떡합니까?
자,
안 된다! 삼
와.
마무리.
점, 삼 등이다. Nice.
아싸, 오점.
자, 마무리하고요. 추천 안 하신 분들 추천 받으세요. 어, 야, 킴 뭐야? 멈췄네. 진짜. 어, 쏘리. 킴 멈췄네.
Nice, nice.
아, 빛난다.
어, 나 리타만 안 하면 일단 두 자릿수로 마감하겠다.
와, 위험하다, 여기.
<laughs>
아, 길 뭐야?
어, 어, 난리 났어.
길 천해.
<clears throat> 야, 길 누구냐?
길 트롤이네.
에? 아, 저요? 아,
아직도 이천사 년인 줄 아나.
아,
어, 통과했어. 어, 개꿀잼.
아, 리타.
아, 스핀, 아. 앞에서 삽었어. 꺼져.
오, 죽기 싫어. 아, 죽기 싫어. 아, 아, 형님, 비키시오.
어?
<laughs> 미안하다.
와우.
쟤 오늘 게임 더럽게 안 되는데, 스핀이?
안 돼, 꼴등이야.
아씨.
아!
아, 메리트씨.
아, 뒤에서 갑자기 깜짝 차시면 어떡합니까?
나도, 저도 차돌았습니다.
어, 잠깐만. 나 리타만 안 하면 된다 했는데 리타인데?
아.
아.
어, 리타인데, 이씨, 이러면 또, 아씨, 또, 열두 개나 됐어.
어? 리타세요?
아씨.
아, 꿀잼.
자, 이렇게 해서.
아.